저 미친놈 아니야.
안녕, 내 이름은 지범이야.
으, 이상한 놈 아니야.
야, 지범아, 그거 활은 카타나 안 튕겨, 저거.
너 활이야?
아니, 활가, 아니, crossbow 안 튕겨.
<laughs> 뭐, 이 쓰레기.
영차, 아, 야, 야, 씨.
2대1 가네. 인성보소.
아, 진짜 겁나 빡치네, 이 쓰레기요.
오지겨라.
슈퍼 아이전 씨야. 슈퍼 아이전
사토토마노,
슈퍼 아이돌 어디서
씨야.
정맹이는 참바르다.
김서연 머리 터뜨려버릴 거예요.
슈퍼 아이전.
슈퍼 아이 슈발이라고? 슈퍼 아이돌 어디서 김서연 머리 부셔서 먹어버려요.
간발에 간발에 셋네. 간발에 간발에 셋네.
맛있게 지져서 맛있게 점점점 먹어요.
간발에 간발에 셋네. 간발에 간발에 셋네. 어?
주먹을 안 가져왔어. 까먹고.
어? 뭐. 주한이 형 고추, 주한이 형 까추 겁나 사라졌어.
간발에 간발에 세 마이 간발에 간발에 마이.
소포 소 제발 아이저리 아이씨.
저 최고, 채울게요.
씨. 근데 아니 아빠 그거.
슈퍼 아이돌 있어
뭐, 딱, 유튜브, 아니,
근데
노노노노노노 What the fucking
라이벌 소파시?
과감해요, 과감해, 초파이전.
3대1을 쳐가요. Shit the fuck.
오가든.
아, what the fuck.
저 소드마이더 시뮬레이터.
3대1 가네.
나는 데미지 안 넣었음.
소파시! 수파시.
3대1 가네.
나는 데미지 안 넣었음.
폭발? 폭발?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요. 했는데.
예준이 오빠 어디 갔어?
잠깐만.
야준이 오빠. 나 안 움직여.
소파시 라이브.
소파,
안 나와요.
아이씨, 아이, 뭔 소파 계속.
아니, 갑자기 와? 이 당황스럽게.
소파시를 한 다음에 뭘 하라고요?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라이브 반송! 안 나오네? 반송이 안 나와, 아빠. 소파시 누르고, 야.
사발, 아니, 지금 몇 명이에요? 지금 몇 명이에요? 지금 보고 있는 시청자.
승진 똥도 씨발 먹겠습니다.
또, 나 데미지 못 넣었네. 미안.
아, 검색 결과가 없대요.
소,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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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워더, 포커, 주아니 고추, 그냥 터,
양쪽에서 목소리가 들리네.
아, 슈퍼 아이돌 있어도
심보. 그.
예?
아, 이게 안 맞아?
이게 된다고?
아, 이게 안 맞아?
뻥.
쌤이 안 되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게 나오지.
아!
그냥 스파시 뭐.
어떡해. 이건 모직이지.
소파시?
양쪽에서 날라오는데. <laughs> 솔직히 너네도 인정해야 돼.
소파시야.
다시 만들어.
주하나?
아빠 지금 라이브 방송 시작.
너네도 아까 전에 3대1, 너네도 아까 전에 나한테 2대1 깠어.
와!
맞아, 이 고추. 이거 지면.